미래 완료와 미래 완료 진행에 대해서 보자. 음, 요거는 어, 미래 완료까지는 그래도 좀 쓸 수 있어요. 미래 완료까지는 좀 쓸 수 있는데 미래 완료 진행을 쓰면 어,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 좀 이상한 사람이지 않나. 뭐 굳이 저런 시제까지 쓰면서 의사 표현을 해야 되나? 어? 굳이 사람들에게 그 혼란과 여튼 좀 하여튼 내가 볼 때 그 시제까지 쓰면 좀 이상한데 뭐 또 있으니까 쓰자면 또 써요. 근데 나라면 저런 선택하지 않죠. 왕따돼요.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저런 시제까지 쓰기 시작하면 싫어하는데 여튼 한번 봅시다. 자, 미래 완료하고 미래 완료 진행. 미래 완료 형태부터 보면 미래 완료는 미래니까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완료니까 have 플러스 pp, 둘이 또 더해서 우리 아까 배운 표현식대로 쭉 내려오니까 will have pp, will have pp. 자, 그 다음에 미래 완료 진행은 처음에 했었죠. 미래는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완료 have 플러스 pp, 그 다음에 진행 비동사 플러스 ing 또 싹 더해서 밑으로 내려오니까 will have been ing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은 어, 미래 완료부터 보게 되면은 예시로 바로 한번 보자. I will have read it by noon. I will have read it by noon. By noon. 정오. 정오까지는 다 읽었었을 것이에요. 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정오가 안 됐겠죠. 한 시간 전일 수도 있고 뭐 두 시간, 세 시간 전일 수도 있는데 아직은 다 읽는 상태가 아닌데 그때쯤 되면 내가 책을 읽는 동작이 다 끝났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쯤 되면 다 끝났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우리가 이제 미래 완료를 쓰고요. 요 정도 시제만 해도 이제 실생활에 많이 써요. 여러분들 특히 많이 쓰죠. 선생님들한테 혹은 엄마한테 어, 내일까지는 다 할게요. 그리고 절대 안 해요. 사실 지켜지지 않는 거짓말 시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 지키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이제 미래 완료 진행 시제인데 이것도 예시를 한번 똑같이 들어볼게요. 덜 헷갈리게. I will have been reading it for twelve hours 라는 문장입니다. I will have been reading it for twelve hours. 자, 이 미래 완료 진행 시제는 뭐냐면 이거 해석을 하기 전에 이게 언제 쓰는 시제냐라고 하면은 내가 지금부터 미래까지 얼마 동안 이 일이 계속되었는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시제예요.
계속해서 얼마 동안 했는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시제예요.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한번 보면 I will have been reading it for twelve hours 라고 하면은 여기다 언제라고는 안 썼는데 어, 써볼까요? 뭐 by noon이라고 합시다. 점오라고 하면은 by noon 추가해서 보면은 점오 때가 되면 나는 이 책을 읽은 지가 한 열두 시간이 될 것이다 라는 시제예요. 그런 표현이에요. 점오쯤이 되면 나는 이 책을 읽은 지가 한 열두 시간은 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지금이나 뭐 언제부터 시작을 해갖고 미래의 어느 시점이 됐을 때는 이 얼마 동안 내가 이것을 했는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시제예요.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절대 지키지 않는 시제겠죠. 그죠? 뭐 한다고 해서 해오는 경우가 사실 극히 드물죠. 근데 이런 시제가 있다라는 거 많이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혹시라도 여러분들 알겠지만 수능이라는 것 자체가 어, 영어 실생활에서 잘해요? 맥도날드 잘 시켜요? 주유소 가서 기름은 넣을 수 있나요? 뭐 이런 문제가 아니죠. 어떻게 해서 틀릴래? 어떻게 하면 더 틀리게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안 나온다는 또 보장은 없어요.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시제가 있구나, 존재하는구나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시제의 마지막에서 볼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까지 시제를 한다고 해서 이게 시제 모든 게 끝은 아니에요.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이게 메인 틀이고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범위들, 어, 기본적인 걸 조금 넘어서서 알아둬야 되는 범위들이고 어, 뭐 다른 더 째질째질 세세한 것까지 다 배우고 이러면은 힘들어요. 그런 거는 나중에 문제 풀어보면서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이건 뭐예요? 아, 이런 건 이런 예외가 있어 라고 알아가면 되는 거지 뭐 지금 당장 그걸 다 외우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배울 게 뭐냐? 어, 시제의 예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제의 예외. 우리가 여태까지 이 시제들을 쭉 배워왔는데 이 특징들에 해당하지 않는 예외들, 이런 것도 대한민국이 좋아라 합니다. 어, 여러분들 꼭 틀리게 하기 위해서 인생을 좌절시키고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좋아하는 어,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시제 어, 예외를 한번 우리가 보게 되면은 첫, 아, 첫 번째부터 한번 보게 되면 현재, 현재 시제 예외죠. 아까 선생님이 말했었지만 얘는 지금 하는 게 아니야. 현재라고 하면 지금인 것 같지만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어, 사실, 진리, 습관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었다라고 얘기하고요. 이 예시 같은 게 궁금하면은 아까 배웠던 이 과거 쪽으로, 아니 현재 쪽으로 돌아가서 한번 다시 들을 수 있도록 합시다. 간단하니까 진리, 사실, 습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거. 요거는 뭐냐면 과거는 언제 시제의 예외가 생기냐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얘기할 때예요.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인데 역사적 사실을 얘기할 때 무슨 예외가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 보세요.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말을 해줬어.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말해줬었어. 그 과거에 우리 아버지가 말해준 건데 뭐라고 말해줬냐면 이순신은 몇 년도에 죽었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자, 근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 아버지가 말해준 거가 먼저일까? 이순신이 죽은 게 먼저일까? 이순신 장군님께서 죽은 게 먼저겠죠. 그러면은 아버지가 말해준 과거의 시점보다 더 이전에 과거에 일어난 일이니까 과거 완료를 쓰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역사적 사실일 때는, 역사적 사실일 때는 우리가 그냥 과거 시제로 통일시켜 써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요. 예 한번 간단하게 들어보면 My father told me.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말해줬다. Told me. 과거 써지 told. That 무엇을? 이순신. 이순신은 died를 쓰는 게 아니라 이순신 had died in 땡땡. 선생님 정확한 연도를 몰라갖고 내가 땡땡땡땡에 죽었었다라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had died를 쓰는 게 아니라 died를 써야 된다는 거. 방금 앞에 말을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여튼 역사적 사실은 과거 완료를 쓰는 게 아니라 과거를 쓰는 거예요. 과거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예외가 뭐가 있냐면은 또 예외가 뭐가 있냐면 여러분 부사절 알죠? 부사절. 어, 또 모를 수도 있어요. 또 부사절이 뭔지 모를 수도 있는데 부사절이라는 게 뭐냐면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쉼표 주어 동사 이렇게 쓰여 있을 때, 자, 주어 동사만 써져 있는 걸 우리가 주절이라고 하죠. 주인공 문장, 주된 문장 주절이라고 하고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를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부사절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어, when I see Taz, 내가 태즈를 볼 때 when I see Taz, I get angry. 나는 화가 나요. 빡쳐요. 라는 문장이죠. 여기서 주인공 문장은 나는 빡이 친다는 게 어, 주인공 문장이에요. 근데 언제 화가 나냐? 태즈를 볼 때 나는 빡이 친다 라는 문장이죠. 그럼 여기서 부사절은 when I see Taz예요. When I see Taz, I get angry. 나는 화가 난다라는 건데, 자, 근데 여기서 잘 보면은 when I see Taz, 지금 보니? 과거에 봤니? 아니지. 앞으로 본다면이죠. 근데 우리 미래 시제 썼어? 안 썼어? 안 썼어요. 안 썼어요. 요게 뭐를 뜻하냐면 이러한 부사절, 부사절은 어, 나중에 다른 과를 보면 더 자세한 설명으로 나갈 거예요. 부사절하고 주절은. 여기서는 그냥 뭐 접주절 형태고 그 다음에 이 주절을 꾸며주는 게 부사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부사절에서의 접속사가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일 때 시간과 조건, 조건은 if 아니면 unless가 있겠죠. 뭐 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시간은 뭐 when, before, after 이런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그래서 우리가 한마디로 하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 쓰일 때는 미래 시제를 쓰지 않는다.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무슨 시제를 쓰냐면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거예요. 현재 시제를 쓴다. 이게 또 시제의 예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뭐냐면 왕래 발착의 동사라는 게 있어요. 왕래 발착. 왕래하다라는 거 알죠? 가고 오고 발착, 출발하고 도착하고. 그래서 go, start, end leave, begin 뭐 이런 것들, 왕래발, come 뭐 이런 것들. 왕래 발착의 동사는 그냥 알아두세요. 미래 시제를 쓰지 않아요. 쓸 때도 있는데 쓰지 않는다. 대신 뭐를 많이 쓰냐? 현재 시제로 쓴다라는 거. 어? 이렇게 네 가지 기억해둘 수 있도록 하세요. 시제 일치의 예외는 더 많아요. 뭐 가정법도 따지고 보면 시제 일치의 예외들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should 생략하는 것도 가정, 그, 그 시제 일치의 예외에 들어가는 건데, 그런 거는 이제 다른 과에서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고, 또 뭐 간접화법이냐 직접화법이냐에 따라서 그 시제를 일치시켜줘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한데, 그거는 조금 더 나중에 그 과에서 직접적으로 배워보기로 하고, 여기서는 대표적인 시제 예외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둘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